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수요일 아침이고요. 프로토 승부식 110회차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KBO 두 경기, 두산 키움, 삼성 롯데전, 아침 엘리트 경기는 울산과 청두 룽청, 잉글랜드 리그컵, 스완지시티, 노팅엄, MLB는 뉴욕 메츠, 샌디에고 경기에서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벽에 끝난 축구 승무패 8경기, 패배가 좀 나오면서 이변이 좀 나왔습니다. 위니영이 승리했고, 그리고 유벤투스 무승부, 크리스탈 무승부, 이렇게 또 이변이 났고, 또 가장 크게 벤피카가 카라바흐에게 지면서 이번 경기 조금 어렵게 진행되는 그런 승무패. 하지만 남은 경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2호이 되려고 하면은 한두 경기가 또 이변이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경기 두산 키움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1.71, 2.20에서 해외 배당은 두산 정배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배당이 11시 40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확인들 하시고, 어제 경기에서도 두산이 정배당을 받았지만 키움에게 승리를 내줬습니다. 두산이 최근 6연패까지 했고, 키움은 최근 3승 2패, 최근 흐름도 키움이 좀 더 낫습니다. 두산은 플레이오프라든지 와일드카드 경쟁이 물 건너 갔습니다. 그래서 남은 경기 내년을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상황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자, 오늘 경기 선발 투수 두산에서는 콜 어빈 선수, 그리고 키움에서는 메르세데스 선수인데 두 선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콜 어빈 선수입니다. 4.5 방어 기록하고 있고요. 7승 10패, 삼진 볼넷 비율이 좋지 않습니다. WHP 1.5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에도 보면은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4.1이닝 던지면서 6자책, 5자책, 폼이 많이 무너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한 번씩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전반적인 올 시즌은 좀 망했다 하는 느낌을 들고 있습니다. 키움전 상당히 좋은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2승 거두고 0.75 방어 기록하고 있는데 그게 다 4월 달의 기록입니다. 4월 3일 6이닝 1실점, 또 4월 14일 6이닝 무실점. 자신이 가장 좋았을 때 투구 그 타이밍에 키움이 걸렸을 뿐이지 최근에 키움 기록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대 전적만 갖고 상대를 평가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보고 있고요. 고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최근에 키움의 전문 선수들이 워낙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키움 쪽에 손을 좀 들어주고 싶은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메르세데스 선수입니다. 자책점 3.93, 2승 2패 기록하고 있고요. 삼진 볼넷 비율이 좋은 편 아닙니다. WHP 1.37. 올 시즌 경기별 기록을 보시면은 NC전 직전 경기 5이닝 1자책하면서 승리수가 됐습니다. 긴 이닝은 소화를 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5이닝에서 6이닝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기가 기복은 좀 있습니다.
두산전 한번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 5.1이닝 던지면서 2자책 노디시전 기록했는데, 그래서 이번 경기 제가 볼 땐 선발 투수들이 어느 한쪽이 확실하게 우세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제 같은 선발 대결에서는 접전의 상황이 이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뭐 6회 이후 싸움이 될 것 같고, 그 부분에서는 키움이 좀 더 낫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키움의 최근 젊은 선수들 그리고 불펜까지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또 양의지 선수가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없는 두산, 이 경기도 키움의 역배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홈패 말씀드리고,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8.5 정도 기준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 가능한 경기, 두산 키움 경기는 홈패 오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59번 삼성 롯데 배당이 1.71, 2.20 똑같습니다. 앞에 경기와 한 경기는 부러진다 보고 키움이 승리, 이 경기는 정상적인 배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삼성이 67승 2무 65패 승률 5할 8푼 5위 기록하고 있고요. 롯데는 64승 6무 65패 승률 4할 9푼 6리 5할이 깨지면서 6위. 두 팀의 승차는 한 게임 반으로 늘어났습니다. 최근 5경기 두 팀 다 모두 2승 3패씩을 기록하고 있고, 어제 경기에서는 삼성이 롯데에게 7대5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롯데 입장에서는 어제 아쉬운 경기들이었죠. 많은 투수들을 냈지만 결국 역전시키지 못하고 패배를 당했고, 자, 오늘도 선발 매치업에서 그렇게 롯데가 유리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지금 삼성은 후라도 선수입니다. 13승 8패 2.62 방어 기록하고 있고 6이닝 이상은 꾸준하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롯데전에 1승 거두고 3.00, 롯데전에도 평균 이상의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롯데에서는 감보아 선수입니다. 7승 6패 2.80 방어 기록하고 있고요. 경기당 이닝도 5이닝 이상은 투구를 할 수 있는데 삼성전엔 1승 1패 4.32 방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보아 선수가 좋았을 때의 흐름이라면은 한번 해볼 만한 그런 모습이지만 어제 또 팔꿈치 부상이 있다고 본인 스스로가 판단했고 하루 쉬고 다시 나오는 그런 모습, 과연 정상적인 투구를 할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 제가 볼 때는 물음표가 붙는 건 사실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 경기 삼성의 홈경기 타선의 집중력이 살아나는 삼성의 승리가 유력하다. 홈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언더버 같은 경우는 7.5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 언더 예상하면서 삼성 롯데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99번 울산과 청두 룽청의 아침 엘리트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도 1.70, 3.80, 3.75에서 울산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울산이 홈 경기면서 정배당을 받고 있지만 최근에 울산 경기라면은 조금은 불안한 것도 사실입니다. 울산이 최근 5경기 1승 1무 3패 기록하고 있고 청두가 4승 1무, 청두는 중국 리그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엘리트에서도 방콕에게 3대0으로 승리한 경험도 있고요. 자, 이번 경기 결국은 울산이 자신의 능력들 그리고 기존에 보여줬던 끈끈한 경기력을 보여준다면은 그래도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만 직전과 같은 그런 모습들, 또 전북현대, FC서울, 또 수원FC 이런 경기들에서 보여줬던 수비 불안을 노출한다면은 좀 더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부임 이후 변한 게 없다. 또 수비까지도 엉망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울산. 직전 포항과 경기에서 그래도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한번 반전을 노려보면서 홈경기라는 점 홈승 한번 예상해보고요. 그래도 한 골씩은 기록할 수 있는 두 팀 오바 배당 노리신 분들은 울산이 2대1 또는 3대2 정도의 승리 예상하면서 울산과 청두 룽청 경기는 홈승 오바 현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203번 스완지와 노팅엄 잉글랜드 리그컵 경기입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리그컵 두 경기가 모두 다 무승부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팀의 상대전적 3승 2패, 스완지가 조금 앞서 있고요. 이번 시즌 노팅엄이 1승 1무 2패 기록하고 있고, 스완지 같은 경우는 지금 5경기 2승 3무 지지 않는 모습. 특히 스완지 같은 경우는 홈에서 3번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노팅엄은 원정에서 아스날에게 3대0으로 패배, 또 홈에서 또 웨스트햄에 3대0으로 패배를 하면서 최근의 흐름은 약간 좀 주춤한 모습, 작년과 다르게 올 시즌은 출발이 그렇게 썩 좋지만 않습니다. 자, 이 경기 그래도 스완지시티는 EPL 챔피언십 소속이고 노팅엄은 EPL 소속, 1부와 2부 간의 차이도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노팅엄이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라도 이번 경기는 승부가 좀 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기 노팅엄이 승리한다 보고 홈패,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노팅엄도 수비를 보강해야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한 골 차의 승부가 예상되면서 스완지시티 노팅엄 경기는 홈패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32번 뉴욕 메츠 대 샌디에고 MLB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뉴욕 메츠가 77승 73패, 승률 5할 1푼 3리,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2위, 샌디에고가 82승 68패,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2위입니다. 두 팀이 2위를 기록하면서 와일드카드 경쟁을 펼치고 있고요. 뉴욕 메츠가 연패를 드디어 끊어냈습니다. 연패를 끊어내면서 최근 5경기 1승 4패, 그리고 샌디에고가 3승 2패. 흐름은 샌디에고가 더 좋습니다. 자, 이번 경기 선발 투수 뉴욕 메츠에서는 피터스 선수 9승 5패 3.77 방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5이닝에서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샌디에고에서는 피페타 선수입니다. 13승 5패 2.73, 6이닝까지 투구할 수 있는 모습이고 탈삼진 볼넷 비율도 상당히 좋습니다. 두 팀 선발이 상대 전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선발 투수들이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6이닝까지는 팽팽한 선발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은 이번 경기고, 어제 뉴욕 메츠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연패 부담을 덜어내는 뉴욕 메츠가 좀 더 경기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뉴욕 메츠가 홈경기 승리 가능성이 많습니다. 홈승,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7.5 정도 기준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언더 예상하면서 뉴욕 메츠 샌디에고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110회차 수요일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 또 적중하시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목요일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